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역사는 최태성. 자, 네. 자, 이제 드디어 근대사로 들어왔습니다. 전근대가 끝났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전근대가 한 대략 한 기원 후로 본다면 한 이천여 년, 이천여 년. 그러니까 아, 삼국시대, 남북국시대 합쳐서 한 천 년, 그리고 고려 오백 년, 그리고 조선 오백 년. 그래서 이천 년대, 약 대략 한 이천 년 이렇게 잡고, 이제 근현대사 대략 한 백여 년, 네, 이백 년이 안 돼요. 백여 년의 역사를 우리가 공부를 하게 될 겁니다. 예, 그리고 지금 우리는 그 이천여 년 속에 살고 있는 거예요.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칠 년, 이천이십팔 년 뭐 이런 식으로 우리는 지금 살고 있는 것이죠. 자, 어떤 이야기들이 또 펼쳐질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근대사의 막을 여는 대표적인 인물은 바로 이 흥선 대원군이 되겠습니다. 흥선 대원군의 이름은 이하응, 이하응입니다. 이하응인데, 어, 바로 고종의 아버지죠. 예, 고종의 아버지에게 에, 살아있는 그 대원군이에요. 아버지에게 주는 어떤 그 칭호인데, 에, 대원군입니다. 흥선 대원군인데, 이 흥선 대원군은 당시 그 아들이 열두 살에 왕이 올라요. 어리잖아요. 그래서 그 어린 아들 고종을 대신해서 정치를 펼치게 됩니다. 대략 한 십여 년간 이 흥선 대원군이 정치를 펼치게 되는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흥선 대원군이 이렇게 권력을 장악하기 그 전까지의 시대를 우리는 세도정치기라고 합니다. 순조, 그러니까 정조의 아들 순조, 그 다음에 헌종, 철종, 요 시기로 이어지는 때, 우리는 이걸 세도정치기, 풍양조씨라든지 안동 김씨가 좌지우지했던 그런 시대. 그 다음이 바로 철종 다음이 고종이에요. 어, 그 이후부터 이 흥선대원군이 어떤 정치를 펼쳤을까를 보셔야 되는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왕권이 그냥 무너질 대로 무너졌잖아요. 그 소수 가문에 의해서 권력이 좌지우지됐기 때문에 어, 권력이 완전히, 왕권이 완전히 무너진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이 흥선대원군은 자신의 아들 고종의 왕권을 강화시킬 필요가 있었던 것이죠. 그죠? 어떤 소수 가문에 의해서 왕이 좌지우지되는 건 NO! 저는 왕, 왕이 어떤 그 힘을 가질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이게 아버지 흥선대원군의 역할이었습니다.
또 하나 뭐였냐면 잘 기억나시죠? 여러분, 십구 세기는 정말 이 농민 봉기의 시대였어요. 십구 세기 중반에는 홍경래의 난, 그리고 최제우가 동학을 만들어서 사람은 다 인내천, 사람은 다 평등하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어, 그리고 십구 세기 중반, 그러니까 십구 세기 초반에 홍경래의 봉기가 있다면 십구 세기 중반에는 임술농민 봉기, 예, 진주에서 출발했잖아요. 이렇게 막 여기저기서 막 봉기가 일어났는데 그 이유가 뭐였어요? 하나가 바로 삼정의 문란이었습니다. 세금 제도가 문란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백성들이 그냥 죽겠다고 하는 거예요. 바로 이런 것들을 안정화시키는 것. 왕권은 강화시키고 민생을 안정시키는 것, 백성들을 안정시키는 것. 이게 바로 흥선대원군의 목표였습니다. 자, 그래서 국내 목표부터 한번 살펴볼 거고요. 그 다음에 국외는 뭐였냐면 이 당시가 여러분들 음, 중국이 문이 열렸고요. 그리고 일본이 문이 열려요. 그러니까 문이 열렸다는 얘기는 뭐냐면 외국 세력들이 들어오기 시작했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도 그 외국 배들이 들어오기 시작해요. 모습을 드러내는 거야. 야, 정말 이, 이런 배들을 우린 이양선이라고 하는데 왜 이양선이라고 했냐면 한 번도 그런 배를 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다르다는 거야. 양자는 뭐냐면 모양할 때 그 양자. 모양이 다른 배. 이걸 이양선이라고 하는데 그런 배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와 또 역시 마찬가지로 통상, 교류하자고 합니다. 예. 그때 흥선대원군은 높! 네, 바로 통상 수교 거부 정책을 추진하게 되더라. 그래서 안에서는 왕권 강화와 민생 안정, 밖에서는 통상 수교 거부 정책. 이게 흥선대원군의 핵심적인 정책 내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내용들인지 한번 하나씩 하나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왕권 강화, 민생 안정부터 한번 볼까요? 자, 여기선 여러분들 비변사를 폐지합니다. 이 비변사가 뭐였냐면 바로 이 세도정치 가문의 핵심 기구였어요. 여기서 그냥 뭐 진짜 인사권이나 뭐 이런 것들 다 좌지우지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거든요. 사실 이 비변사는요, 조선 전기 중종 아시죠, 여러분들? 아, 연산군을 몰아내고 왕위를 올랐던 그 중종, 중종 반정, 그 중종 때 처음 만들어진 기구예요. 그런데 양란을 거치면서 전쟁을 거치면서 이 기능이 엄청 커집니다. 준비하는 곳이에요. 변방에서 국경선 그 근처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을 준비하는 그런 기구였는데, 여기서 양란 전쟁이니까 당연히 중요한 결정들을 여기서 내릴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그 기능이 점점 커지면서 세도 가문이 되면 이걸 완전히 장악해서 여기서 모든 걸 다 처리해요.
그러니까 이 비변사야말로 그 세도 가문의 핵심 기구야. 그러니까 흥선대원군은 세도 가문을 지금 찍어 눌러야 되니까 그 세도 가문의 핵심 기구 비변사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찍어 눌러야지. 결국 나중에 비변사를 폐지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앞에서 제가 영조할 때 설명드렸죠? 그 서로 서인당, 남인당, 아라랑 아라랑 환국하면서 막 죽이고 죽이고 막 죽였잖아요. 막 인현왕후도 등장하고 장희빈도 등장하고 서인의, 서인의 어떤 대표적인 인물이 인현왕후, 그리고 이 남인의 대표적인 인물이 장희빈. 예, 그래서 인현왕후 쫓겨났다가 다시 들어오고 장희빈이 왕비가 됐다가 다시 또 쫓겨나고 사약 먹고 막 이런 일이 벌어졌잖아요. 그래서 이게 숙종 때란 말이야, 환국. 영조는 이건 아니지, 그만! 서로 같이, 같이. 어. 라고 하면서 바로 그런 그 당쟁의 온상이었던, 당쟁의 본부였던 서원, 사립학교, 지방사립학교, 이거를 확 줄이잖아요, 영조가. 흥선대원군도 그랬어요. 예, 전국에 사십칠 개소만 남기고 다 정리! 없애! 있어봐야 싸운다. 다 없애! 라고 해서 서원을 좀 정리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더라라는 얘기입니다. 자, 하여튼 이런 어떤 그 소수 가문과 어떤 당쟁, 서로 싸울 수 있는 어떤 그런 온상이 되고 있는, 본부가 되고 있는 곳들을 다 정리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또 뭐 했냐면 이제 왕권을 좀 보여줄 필요가 있었던 거야. 임진왜란 때 여러분 경복궁이 불타요. 예, 누가 불태웠는지는 정확히 모르지만 어쨌건 불을 탑니다. 과연 불타고, 이 경복궁이 어떤 곳이야? 태조 이성계 때 세운 그런 궁궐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게 불타고 나서 한 이백 년 동안 그냥 폐허로 있어요, 폐허로. 이거는 왕권의 추락이다. 왕권을 강화시키기 위해서는 경복궁을 중건해야 된다. 라고 해서 대원군이 경복궁을 다시 세우게 되는 겁니다. 와우. 근데 여러분들 경복궁 가봤잖아. 그거 여러분 지금 보고 있는 경복궁이 바로 흥선대원군 때, 예, 흥선대원군 때 세워진 그런 건물들을 확인하고 계신 겁니다. 예, 지금 보고 있는 경복궁. 왜냐면 그 이전까지 다 없었거든요. 예. 근데 여러분들 그 경복궁을 새로 세우려면 뭐가 필요해요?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필요할 거 아니야. 돈이 필요할 거 아니야. 그죠? 그때 그 돈이 뭐였냐면 당백전. 돈이 없으니까 일당백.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제일 큰 화폐가 뭐야? 신사임당 오만 원권이지. 그지? 돈이 없는 거야. 정부에서 찍어낸 거야. 뭐를? 백 배 가치로. 그러면 오만 원의 백 배 가치는 얼마야? 오십만 원? 오백만 원짜리. 오백만 원 화폐를 찍어낸 거야. 오백만 원 화폐를. 우와. 오백만 원 화폐. 여러분 이런 거 찍어내면 여러분들 물가가 올라요. 예, 물가 오릅니다. 인플레이션 옵니다. 물가 옵니다. 근데 실제로 이때도 그랬어요. 이렇게 그냥 무턱대고 화폐를 찍어내다 보니까 화폐 가치가 폭락을 하고 물가는 올라가게 되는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어, 이 호포제라는 걸 시행합니다. 여러분들 기억나요? 조선 후기 군대를 안 가는 방법이 있다. 그게 뭐였냐면 포를 내고 군대를 빠지는 것. 그래서 영조 때 균역법을 시행해서 일 년에 두 필 내는 거를 일 년에 한 필 내도록 해줬다라고 제가 설명드렸어요. 옷감 한 필. 근데 중요한 건 그때 양반들은 여전히 열외야. 양반들은 내지 않아요. 왜? 그게 양반의 특권이었거든. 그런데 흥선대원군 때는 막 양반도 내야지 라고 해서 양반한테 그 포를, 예, 군대 갈 때 빼줄 수 있는 그 포 있잖아요. 그 군포라고 하는데 그 군포를 내도록 합니다. 아, 조선 역사 이래 이런 적이 없었거든요. 양반들이 포를 내는 적은 없었거든요. 그게 곧 양반의 상징이었거든요. 그런데 그 양반에게 포를 내도록 하는 거야. 아, 이거는 뭐 결정적이죠. 이건 결정적이죠. 양반들이 흥선대원군 좋아할까 싫어할까? 아이, 아, 싫어하겠죠. 아, 네, 싫어하겠죠. 경복궁 중건할 때 여러분들이 당백전뿐만 아니고요. 또 양반들한테 뭘 받았냐면 기부금을 받아요. 기부금. 예, 그 기부금이 뭐냐면 원납전이라고 그래요. 원납전. 원, 원에서 납부하는 돈. 그러니까 자기가 그냥 알아서, 예, 알아서 납부하는 돈, 원납전이라는 것들을 걷게 되는 거지. 기부금이에요. 일종의 기부금. 근데 그게 말이 기부금이지 뭐. 거의 뭐 할당이지 뭐. 그래서 원에서 납부하는 돈이 아니라 원망하면서 납부하는 돈이라고 해석되기도 했습니다. 원납전. 예, 그러니까 양반들은 여기서 돈 뜯겨. 어? 여기서 지금 또, 어? 내야 돼. 이 흥선대원군에 대해서 기분이 안 좋, 안 좋을 수밖에 없어요. 그죠? 하지만, 하지만 흥선대원군은 이 무너지고 있는 이 사회를 좀 안정화시킬 필요가 있다 해서 계속 고! 고 개혁. 예, 계속 개혁입니다. 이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대외 정책입니다. 아까 제가 외국과는 통상도 안 할 거고 경제적인 어떤 그런 교류도 안 할 거고 당연히 수교, 외교적인 수교도 안 맺을 거야 라고 해서 통상 수교 거부 정책이라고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그죠? 자, 어떤 과정을 거쳐서 온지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 기억하세요. 아, 요 순서가 뭐냐면 먼저 병인 박해가 있었어요. 자, 이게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천팔백육십육 년도거든요. 천팔백육십육 년도에 병인 박해가 있었어요. 병인 박해는 뭐냐면 병인년이 천팔백육십육 년도예요. 이때 박해. 뭘 막 때리고 죽이고 했냐면 바로 천주교입니다. 천주교. 앞에서 제가 설명드렸죠, 여러분들. 천주교는 나 이외의 다른 신을 두지 말라 였기 때문에 제사를 지내지 못하도록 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성리학 유교에서는 여러분들 제사 지내는 건 너무 중요하거든요. 이게 부모님에 대한 효야, 효. 제사를 안 지낸다는 건 이건 불효야, 불효. 그런데 제사 지내지 말래.
이러면서 이 천주교는 아주 몹쓸 종교, 나쁜 종교가 된 것이죠. 그래서 그 천주교 신자들, 그 나쁜 종교를 믿는 천주교 신자들을 죽이는 겁니다. 이게 바로 병인 박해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이 과정에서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그 선교 활동, 그 천주교를 확산시키고 있었던 바로 프랑스 신부들 있잖아요. 그 프랑스 신부들도 죽어요. 천주교 신자들을 죽이는 과정에서 프랑스 신부들도 죽이는 거야. 프랑스 가만히 있겠어? 자국민을 죽였는데. 예, 무슨 일이 벌어지겠어요? 자, 이런 일이 있었고, 그 다음에 저쪽 평양 있죠, 평양. 예, 평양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통상하자고 제너럴 셔먼호 미국 배가 들어왔어요. 미국 배가 들어왔는데, 우리는 사실 외국에서 이양선이 들어오면, 아, 길을 잃으셨군요. 자, 여기 식량이 있으니 이거 드시고, 여기 물이 있으니 이거 마시고, 이제 떠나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해요. 대접을 잘해줬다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이게 웬일? 이 제너럴 셔먼호가 그렇게 대접받고 나서 그날 밤에 마을에 내려가지고 그 마을을 공격을 합니다. 쑥대밭으로 만든 거예요. 열받아 안 받아? 열받겠죠. 자, 결국 이 제너럴 셔먼호를 불태워버려요. 그리고 제너럴 셔먼에 타고 있었던 사람들을 죽여버립니다. 불태우고 죽여버리는 거예요. 근데 그 제너럴 셔먼호가 바로 미국 배고 미국 상선, 미국인들이 타고 있었거든요. 미국이 가만히 있을까요? 음, 이 그림이 그려지죠. 자, 어쨌건 천주교 신자를 죽이는 과정에서 프랑스 신부를 죽였고, 제너럴 셔먼호를 불태우는 과정에서 미국인들이 죽은 거예요. 이게 다 천팔백육십육 년도에 벌어지고 있는 것들입니다. 자, 드디어 드디어 일이 터졌습니다. 천팔백육십육 년도였죠? 네. 음. 같은 해예요. 같은 병인년. 예, 바로 쳐들어옵니다. 바로 프랑스가 양요, 예, 서양인들이 요, 소란을 일으켰다 해서 병인 양요라고 하는데, 이 병인이에요. 프랑스가 군대를 쳐들어온 겁니다. 아, 근데 사실 이때 프랑스 신, 프랑스 군대랑 우리랑 이게 경쟁이 안 돼요. 예, 이게 뭐 워낙 무기가 좋다 보니까 여러분들 그 프랑스 무기는 이런 거야. 자, 저기 보이지? 목표물이 보이지? 그럼 목표물을 조준을 해. 조준하고 퓨 쏴. 그럼 퓨 와가지고 그 다음, 그 다음 효과음이 뭐냐면 쾅 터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우리는 이제 프랑스 이양선이 나타났으니까 우리도 포를 쏠 거 아니야. 그지? 포를 쏴. 그럼 어떻게 가냐면 퓨! 맨 마지막 효과음이 뭐냐면 쿵이에요.
안 터져요. 꽝이 아니라 쿵이에요. 우리는 쉽게 얘기하면 쇳덩어리를 던져가지고 그 배를 맞춰서 물이 세게 들어오게 해가지고 까르륵 가라앉히는 요런 구조거든. 근데 문제는 뭐냐면 프랑스 배가 일단 기본적으로 사정거리, 예, 사정거리가 너무 긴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퓨 쏴도 맨날 퐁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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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도 못해. 그리고 또 이렇게 좀 어떻게 운 좋게 이렇게 맞았다? 거기 또 이게 철갑, 철갑을 이게 군함이 철로 둘렀기 때문에 이게 구멍이 안 나요. 띵 <laughs> 이런, 이런 거야, 이런 거. 이러니까 게임이 되냐고요. 내가 거의 뭐 초토, 여기가 이제 강화도에서 벌어지거든, 병인양요가. 강화도 정말 초토화됩니다. 초토화. 근데 참 그런 게 있어요. 이렇게 이길 수 없는, 싸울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도 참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대단하신 것 같아요. 희망을 버리지 않고 끝까지 싸웁니다. 끝까지 싸웁니다. 진짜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그중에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양헌수. 양헌수 부대가 프랑스인들이 지키고 있는 그 강화도 내 정족산성을 습격합니다. 근데 사실 프랑스인들도요, 조선인들이 무서웠죠. 조선인도 프랑스인 무서웠지만 프랑스인도 조선인 무서웠죠. 아유, 뭔가 그 당시 이제 조선 사람들이 얼굴이 새카맸거든. 뭔가 이 새카만 사람들이 그냥 어? 여기 저기 계속 나타나는 거예요. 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뭐 무기가 발달되지 못해서 우리가 계속 죽어나가겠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예요? 여기는 우리나라 땅이니까 사람들을 계속 동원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에 대한 공포감이 있었던 거예요, 프랑스가. 결국 정족산성에서 양헌수 부대가 목숨 걸고 싸워서 승리하게 됩니다. 이러니까 프랑스도 겁이 났겠죠. 그래서 다시 자신의 나라로 도망을 가는데, 도망을 갈 때 강화도에 여러분들 외규장각, 여러분 규장각 알죠? 규장각은 정조가 만든 왕실 도서관. 근데 이 외는 뭐냐면 바깥 외자야. 그래서 그런 것들, 중요한 것들을 이렇게 강화도에 또 갖다 놨거든요. 그 외규장각을 불태워버려요. 그리고 거주에서 제일 좋은 거, 눈에 또 봐서 좋은 것처럼 보이는 거, 의궤, 의궤를 가지고 프랑스로 가버립니다. 하, 여러분들 이게 뭐 지금이야 뭐 프랑스인들이 뭐 문화의 나라라고 하지만 이 당시 프랑스는요 절대 문화의 나라 자격이 없어요. 예, 다른 나라 침략해가지고 다른 나라 문화재 불태우고 다른 나라 문화재 훔쳐가고, 그게 뭐야, 도둑놈들이지 그게. 안 그래? 그런 걸 프랑스가 이때 보여주었더라. 그런데 여러분들 그때 그 프랑스가 훔쳐갔던 프랑스 의궤, 예, 그거를 밝혀낸 사람이 있어요. 예, 그 밝혀낸 사람이 바로 박병선 박사. 진짜 이분의 목표는 딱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가 음, 이 의궤를 가, 이 저 외규장각, 이게 이제 약탈했다는 얘기를 듣고 이거를 찾아오겠다는 그 일념하에 프랑스로 갔는데, 의외로 또 이 박병선 박사가 거기서 현존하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금속 활자본 직지심체 요절도 그걸 밝혀내요. 아, 대단하죠. 예, 그리고 이것도 찾아냅니다. 예, 그리고 결국은 우리나라의 임대 형식으로, 예, 우리나라에 들어오고 있다라고 하는 거. 예, 이 참 이 박병선 박사야말로 우리 시대의 독립운동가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프랑스가 천주교 신부 너희들 왜 죽였어? 우리 가만히 안 둘 거야 라고 쳐들어왔다가 양헌수의 정족산성 승리를 통해 가서 도망갔고, 그 다음에 이제 미국입니다. 미국은요, 제너럴 셔먼, 이때 미국인들이 죽었다는 얘기를 듣고 몇 년 뒤에 프랑스는 바로 쳐들어왔는데 프라-, 미국은 이 소식이 좀 늦게 들어가요, 미국에. 그래서 드디어 미군들을 이끌고 들어오니 이 사건이 바로 천팔백칠십일 년, 오 년 후죠. 바로 신미년에 일어난 서양인들이 일으킨 동요 난리. 그래서 신미양요라고 하는 겁니다. 신미양요에서는 어재연 장군, 어재연 장수가 또 활약을 했다라는 거. 어재연 장수는요, 광성보, 이 광성보, 강화도입니다. 강화도. 강화도 광성보에서 정말 죽기 살기로 부대원들과 함께 싸웁니다. 진짜 거의 전멸할 때까지 싸워요. 전멸할 때까지. 예, 결국 이 기세에 놀래서 미국이 결국 도망을 갑니다. 후퇴를 합니다. 자, 그때 이제 후퇴를 할 때 가정이 뭐였냐면 대장, 이 숫자 보면 대장 깃발이 대장, 장수 숫자. 그 대장에 그 꽂혀 있었던 그 대장기 있잖아요. 그 대장기를 또 가져가게 됐죠. 자, 어쨌건 이렇게 프랑스도 물리쳤고, 그 다음에 미국도 물리쳤습니다. 이러면서 통상수교 거부 정책, 흥선대원군의 통상수교 거부 정책이 더욱더 강화되는데, 그걸 증거하기 위해서 전국에다가 비석을 빵빵빵빵빵 세우니 그 비석이 바로 척화비라는 겁니다. 신미양요 끝나고 나서 척화비를 세우는데, 이 척화비, 외국이 우리랑 통상하자고 할 때 그 통상을 거부하는 것, 거부하는 것이 바로 애국이라는 거예요. 거부하지 않는 건 매국, 나라를 팔아먹는 거라는 겁니다. 아주 강력하죠. 이 비석을 다, 예, 세우고 있더라라는 겁니다. 자, 이러면서 흥선대원군 때 왕권 강화, 민생안정, 통상수교 거부 정책과 같이 강력한 모습들을 보이고 있었는데, 아, 고종이 점점 나이를 먹겠죠. 그죠? 십 년이 흘렀어. 이제 고종 나이가 이십 대야. 자, 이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어, 고종이 친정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직접 정치를 해야 됩니다. 아, 라고 하는 상소가 올라오는 거예요. 자, 그 상소의 주인공이 누구냐? 네, 그 상소의 주인공, 예, 바로 최익현이라는 분입니다. 이 최익현은 나중에, 나중에 강화도 조약 체결됐을 때 도끼 들고 들어가서 이건 아니 되옵니다! 라고 했던 사람이기도 하고, 나중에 우리의 외교권이 강탈되는 을사늑약을 체결할 때 또 의병을 일으켰던 분이기도 해요. 이 최익현, 이 최익현이 이제 고종이 직접 친정해야 합니다. 정치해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결국 흥선대원군 집권 십 년 만에 흥선대원군은 물러나게 되었고, 이제 드디어 그의 아들 고종이 직접 정치를 하게 됩니다. 자, 이때는 이제 상황이 좀 달라져요. 흥선대원군은 통상수교 거부였어. 근데 이때쯤 되면 십 년 흘렀잖아. 이 전 세계 돌아가는데 이게 통상이 너무 중요한 거야. 통상 안 하면 안 되겠다는 판단이 든 거예요. 그래서 통상합시다. 어, 이제 통상합시다. 라고 하는 이 통상개화파들이 등장을 해요. 이 통상개화파의 대표적인 인물이 누구냐면 박규수야. 박규수. 박규수. 박규수가 누구예요, 여러분들? 박규수. 박규수가 바로 제너럴 셔먼호 사건 때 바로 평양 감사였던 인물이 바로 이 박규수였습니다. 그 박규수가 외국과 이렇게 싸우는 거, 이건 문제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거는 끝, 한도 끝도 없을 겁니다. 그들과 빨리 통상하십시오. 라고 주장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때 마침 이번엔 프랑스도 아니고 미국도 아닌 일본이 쳐들어와요. 예, 역시 강화도 쪽. 여기다 운요호라는 배를 끌고 와서 우리를 협박하는 거야. 예, 결국 우리랑 포격전이 벌어지는데 이거 갖고 그들이 너, 너도 왜 우리 배에 포 쐈어? 사과해. 안 할 거야? 그럼 전쟁이야. 전쟁할 거야? 사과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라고 하면서 이걸 빌미로 해가지고 우리한테 통상을 요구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 고민하다가 아파도 봤지만 통상개화파였던 그 요구, 성장, 음, 대세는 통상인 것 같아. 라고 해서 결국 이러한 사건들, 이러한 어떤 인적 구성을 배경으로 해서 결국 고종 때는 아버지 흥선대원군 통상수교 거부 정책을 버리고 이제 통상수교의 길로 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맺은 조약이 바로 최초의 강화도 조약, 근대적 조약이라고 하는 이 강화도 조약을 천팔백칠십육 년도에 체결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지금 머리에서 발끝까지 우리의 전통을 찾아보세요. 우리의 전통. 있어 없어? 하나도 없어. 다, 다 서구화돼 있어. 다 서양화돼 있어. 심지어 여러분 신고 있는 이 발에, 발에 신고 있는 거 이거 뭐야? 신발 말고. 양말. 그 양말의 양자가 뭔지 알아? 서양 양자야. 말자가 뭐냐면 버선. 그러니까 서양 버선이라는 뜻이에요. 서양 버선. 심지어 양말조차도 이 서양화돼 있다는 얘기죠. 다 전부 다. 그게 언제부터일까? 바로 이 강화도 조약. 강화도 조약을 체결하면서 우리는 서서히 서구화, 서양화 되어 가서 현재 이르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 강화도 조약은요, 어쨌건 최초의 근대적 조약입니다. 근대적 조약의 의미가 뭐냐면 국가와 국가가 평등한 관계, 예, 평등한 관계로 조약을 체결한다는 얘기예요. 그 전까지만 해도 이 조선하고 중국은 위아래 관계였어요. 위아래 관계. 예, 조공 관계였습니다. 조공 관계. 조선이 주, 어, 청, 중국 명나라 청나라한테 조공을 바치면 청나라 명나라는 그에 상응하는 또 대가를 또 지불하는 이런 구조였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근대적 조약은 뭐냐면 평등한 존재야. 예, 평등한 존재에서 바로 이렇게 근대적 조약을 체결했는데 실상 뚜껑을 열어보면 이건 불평등 조약이에요. 예, 그래서 그 개항장을 어디로 정하면 부산입니다. 부산. 최초의 근대 개항이 바로 부산이고 나중에 두 군데를 더 연락을 해요. 그 두 군데가 어디가 되냐면 원산과 인천이 되고 있더라 라는 얘기입니다. 자, 어쨌건 간에 이 강화도 조약은요, 불평등 조약입니다. 불평등 조약입니다. 이 원래 이게 평등한 조약을 맺으려고 했는데 내용을 들어보면 불평등 조약. 어떤 내용이냐면 일본한테 해안 측량권을 줬어요. 에잉? 아니 우리나라, 우리나라 바다를 마음껏 일본이 와서 측량을 한다고? 야, 그건 말이 안 되지. 우리나라 바다는 우리나라 주권이 미치는 곳인데 거기를 왜 얘네들이 와가지고 마음대로 측량을 돌아? 이건 말이 안 되죠. 근데 이런 해안, 여러분 누군가가 여러분 몸을 내 허락도 없이 막 더듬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이, 뭐야? 열받잖아. 그죠? 이런 일을 지금 허용을 해준 거야. 그 다음이 영사재판권. 이건 뭐냐면 부산 문 열었잖아요. 근데 여기 이제 일본인들이 올 거란 말이야. 근데 일본인들이 조선을 때렸어. 왜? 뭐야? 왜 우리나라 부산에서 왜 일본인이 우리 조선 사람 때려? 재판 가! 가야지 당연히. 근데 이때 일본인들은 일본 사람이 재판한다예요.
어, 이게, 이게 이제 영사재판권 또는 치안유지권, 치안, 치외법권, 영사재판권, 치외법권이라는 건데, 이런 것들을 지금 허용을 해요. 예. 아니, 팔이 안으로 굽을 거 아니에요. 이거 제대로 벌어줄 수 있겠어? 그죠? 결국 이런 어떤 과정 속에서 어, 맺은 그 불평등한 그런 조약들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뭐 어쨌건. 어쨌건 이 강화도 조약을 통해서 우리는 드디어 자본주의의 바다에 발을 담근 거예요. 예, 문이 열린 거야, 이제. 흥선대원군 때까지만 해도 문을 닫았다고, 통상수교 거부였다고. 근데 이제 문을 연 거야. 문을 연 거야. 네. 자, 이러면서, 이러면서 이제, 에, 드디어 조선이란 나라가 세계에, 세계를 향하는 그 출발이 되었다. 자, 과연 어떤 일이 이제 이후에 벌어지게 될지 저와 함께 처음으로 문을 연 조선, 그 조선을 한번 달려가 보겠습니다.